엄청 오랜만이다. <laughs> 어색해. 우리는 오늘 속초에 갑니다.
속초 아니야, 고성이야.
구름이 좀 있긴 하지만 하늘이 맑아.
그리고 너는 왜 괜히 나한테 애견남이라고 그래, 맨날.
오빠 애견남 맞다니까? 진짜 왜 모르는 거야. 그리고 오빠는 자기 객관화가 너무 안 돼 있어. 자기가 예민한지 무던한지도 모르고.
개수니까 내가 테토남이라는 거는 100에 한 2% 있겠지.
진짜 자기 객관화 이렇게 안 된 사람 처음 봤다, 내 지금. 나이가.
휴게소 와서 이상한 걸 사버렸습니다.
아니, 10,000원인 거야.
응.
한 봉지에.
왜 이렇게 비싸 이게?
그래서 그거 갖다 놓고 이거는 4,000원.
응.
천국으로 가는 길 같아. 아이, 오르막길 다 올라와 버렸네.
구름이 댕강댕강댕강 예쁘게 있네.
그리고 아래가 왜 이렇게 좀 푸르러서 이쁘다. 파도가 엄청 심하다, 오늘.
와, 파도가 미쳤다. 멋있다. 파도가 확실히 쳐야지 멋있어. 그치?
아, 좀 무서워, 근데 갑자기.
저희는 중앙시장 도착해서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가희가 알아봤습니다. 저희는 여기 속초 오면이라는 데를 왔는데 꽉 차서 지금 웨이팅이 걸어놓고 나왔습니다. 코끼리 분식이 맞았어. 근데 여기 꽈배기집이 사람이 많다. 분식도 판다.
이거는 설탕 안 묻은 거는 없어요. 그러면 팥 찹쌀도넛 하나요. 네네, 두 개만 주세요.
어때?
맛있다. 바삭해. 여보, 꽈배기라고 했어야지. 왜 찹쌀도넛이라고 했어?
넌 잘못 시켰어. 이건 아닌 줄 알았네.
이것도 먹어. 이거 팥 안 되는 팥 맛있지? 이거 봐. 테토녀랑 에겐.
왜? 이게 왜 애견남이야?
오빠 손에 안 묻으려고 <laughs> 야무지게 먹어.
너는 지금 급해가지고 이거 살지?
이거 봐봐. <laughs> 입체적이야.
아니면 이거 살지? 아니면 이거 살지 모르겠어. 뭐 살 거야?
품샵에서 반지 샀어. 이쁘다, 색깔. 이거 색깔 봐봐.
왜 산 거야?
색깔이 오빠 지금 안 보이지?
나도 껴볼래.
좀 오묘해. 그리고 이거는 마그넷. 아, 이걸 또 굳이 왜 껴?
어, 여기 나 들어간다.
지금도 끼고 다닐 건데 계속. 누가 반지 이렇게 뭐 또 시켜줘. 예뻐, 맘에 들어.
방금도 봐봐, 나 껴줄 때 봤어? 그냥 맡기는 거.
그거는 매너가 없는 거야. 너 단단히 착각하고 있구나. 그거 매너 없는 거야.
테토남처럼 꼈잖아, 방금도.
아니, 테토남 아니고 매너 없는 거라고. 들어왔습니다. 짠. 시원 장칼국수가 나왔어. 완전 이런 고기가 하나 들어가 있어.
나 찍어줄게.
칼 완전 부드럽더라고.
근데 감자탕이랑 혼합이다.
노래가
노래 어떡하지?
옛날 스타일.
많이 들지 말고 최대한 이렇게.
다 먹었습니다. 다 먹고 나와서 속초 젤라또까지 걸어가고 있습니다. 소화도 좀 시키고 할 겸.
거기 뭐 메뉴, 메인 메뉴가 있어?
오빠가 좋아하는 라벤더 맛 젤라또 있고
아, 맞다. 라벤더 있다. 맞지? Go. Let's go.
이쪽 이렇게 길을 처음 걸어가 봐.
우리는 맨날 저쪽이 중앙시장 쪽만 가봤지 이쪽에는 처음 가봐.
그냥 아무것도 없는, 맞아. 우리 사람 많은 길만 가다가 지금 이 길은 사람이 아무도 없어. 좋네, 한적하니.
저희는 여기 설악젤라또를 갑니다. 설악젤라또. 나왔어요. 찍었어.
미쳤다. 내가 진짜 좋아하는 맛.
<laughs> 근데 쑥이랑 뭔가 녹차 비슷한데 맛이?
아니야, 달라. 전혀 달라.
결이 비슷해. 라벤더가 진짜 맛있어. 아, 라벤더가 갑자기 확 꽂혔어.
응, 젤라또가 되게 잘하는 집이야.
저거 서울의 체인 우리가 가져가자. <laughs> 서울.
내가 젤라또 고수인데 저기 진짜 잘하는 집이야.
오빠 고수 아니라니까.
고수 맞아. 내가 젤라또 얼마나 많이 먹었는데.
오빠 진짜 젤라또 뭘 똑같은 데서 맨날 먹었지 뭐 여러 군데 가보지도 않았잖아.
어디서? 나는 유럽에서 겁나 많이 먹었어.
아, 유럽하고 말고 서울에도 맛있는 데 많을 거야.
서울에는 잘 없어. 딱 카풀 가야지만 있어.
당연히 사풀에 우리가 만약에 가게를 차린데도 사풀에 차리겠지. 그래야 장사가 잘 되는 거야.
동네에는 없어. 막걸리 술빵 사러 왔습니다.
한 개만 사면 돼.
응?
한 개만?
몇 개 살 거야?
모르겠어.
저희는 오늘 여기서 회를 픽업해 보려고 가져왔습니다. 들어가 보자. 한스 수산마켓. 회랑 누어순이랑 맥주랑 포장해서 갑니다.
마지막으로 하와이안 바베큐.
우리가 개시했어.
체크인하러 왔는데 view가 미쳤어. 오빠 체크인 먼저 해줘. 저기 공사하는 거 저거 말하나 보다. 와우. 여기도 챙기고 필리. 오. 짠, 여기는 deluxe suite 맞나? <laughs> 근데 저희가 체크인을 좀 늦게 했더니 원래는 이렇게 바다가 바로 보이는 view여야 되는데 TV랑 소파 그리고 조그마한 주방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더블 베드랑 싱글 베드가 하나씩 있어요. 여기는 욕실. 짠.
아, ocean view가 아니야. 하필 ocean view.
이거 방압. 이거 서핑하고 싶으면 서핑해도 되겠다, 바로.
응.
감흥 없대. 매일 보면.
가면 있지.
아니야, 매일 보면 감흥 없대. 초반에만 있지. 모르지, 안 살아가서. 바다 산책하고 올 거예요.
나는 뛰러 가.
우리 4시 반인데 밥 몇 시에 먹어?
생각하고 들어가서 세수 한번 하고 밥 먹자.
그래.
오늘 파도가 진짜 좋아서 서핑하는 사람들이 좋아해. 오, 무슨 소리야? 맞지? 아, 사진 찍어달라네. 사진 찍느라 뒤에 오는 멋진 파도는 보지도 못하고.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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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여보, 이거 봐봐. 물 펌펌 터지는 구멍 있는 거. 그치?
응.
오늘 저녁은 회, 누순, 이거는 하와이 스타일 바베큐. 남편 거 맥주랑 제 거 와사비. 짜란.
아바이.
왜 아바이 샀어?
무슨 바나나 맛 난다 그래가지고 궁금해가지고.
거기 써있었어?
응. <clears throat> 해안선이 신기하다. 일자가 아니고 엄청 울룩불룩. 오늘은 시비옹테크랑 알렉산드로바 결승하는 날.
여자 있지. 그 이름 뭐지? 설국열차 나온.
엠마
누군지 알지?
그 할머니 같은 애? 배 얼만큼 불러?
어?
배 얼만큼 불러?
미칠 것 같지. 최근 들어 제일 폭식했다.
가희가 요즘 패션 러닝까지 하는데 뛰고 있습니다.
나름 보이는데? 파도 치는 것 때문에. 초딩 특. 꼭 이런 난간으로 걸어가. 저게 지금 저희가 묵는 숙소예요.
절벽이야.
절벽은 무슨.
오늘은 일어났는데 날씨가 흐립니다. 와, 여기 view 짱이다.
너무 예쁘다. 근데 진짜 작아.
응.
그치?
결혼식장도 있는데 여기 바다가 있어.
꽃이 너무 예쁘고 근데 너무 작아.
저희는 이제 체크아웃하고 디저트 먹으러 갑니다.
체크아웃하고 저희는 빙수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빙수집에 왔고요. 바로 여기 흰다정. 치즈냥이야. 에이, 만지게 해주네. 여기 길고양이들 왜 이렇게 착해? 아구 이뻐. 그랬어. 크다 얘네. 그릉이 한 2배 된다.
이거 꺼져 있다. 그냥 켜도
대박. 웨이팅 있나봐. 근데 이렇게 2인으로 시키면 이런 건 먹어도 될 거야. 코코넛 빙수. 떡도 들어있고. 미쳤다 여보 이거. 아니 이게
아니, 먹던 빙수랑 달라?
코코넛이었어. 견과류가 아니라 봐봐. 그리고 이리 와봐, 봐봐. 이거랑 같이 먹어. 너무 맛있지?
너무 맛있었어.
너무 맛있네. 콜리 원반 던지기. 우와 <laughs> 귀여워. 이거 우리 남편 이름이야. <laughs>
여기는 우리 앞에 바다보다 더 활기차서 좋다.
해가 있는 게 눈을 못 뜨겠어. 이 흐린데도 흐린데도 되게 날씬하지.
해가 있어? 파도가 이 정도 치니까 좋다. 근데 너무 쨍한 거보다 지금 좋은 거 아니야? 흐린 거?
그러니까
뭐 90년대 뮤비 같다 그 느낌이. 90년대.
이상하지 안 이상하겠어.
난 역시 파도보다 빠른.
이렇게 모여서 내려.
내려와. <laughs> 술빵 3개 샀습니다.
안쪽이 기본이에요. 나포자도 있고 계산 있습니다. 네, 확인하고 잡아드릴게요. 이거 카드 포장해 주시면 되고요. 이거 보세요. 이거 에그타르트 차가운 거. 얼린 휘낭시 코코넛. 이 맛 때문에 좋아서 이거 잡아주세요. 사장님 잡으시면 됩니다. 아니 사장님 왜냐면 또 잡으셔야 되잖아요.
아, 마카오박. 여기 사람이 엄청 많아.
이거 얼린 거는 서비스 다 먹어버렸네.
먹어봐. 너가 밥 먹고 아예 나 한 입에 넣어줘.
나도 이건 찍으면 수가 없겠는데? 싹 뜨거워.
너 연근 살 거야? 진짜 아줌마 입맛이다. 할머니 입맛이다. 만석닭강정까지 사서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밥 안 먹어.
<laughs> 마카오박.
밥 먹지 마.
여기 동루골 막국수라는 데를 왔습니다.
이렇게 야외에서 먹을 수 있는데 나름 수육이 먼저 나왔어.
오, 뭐야?
모기다.
맛있어?
너무 맛있겠다. 얇은 면이다.
우와, 주걱이 겁나 크네.
고기랑 같이 해서 먹어야 돼.
내가 덜어줄게.
아니, 이것만 먹을 거야. 나.
좀 더 덜어줄게.
아, 안 먹어, 안 먹어, 나도.
저희는 다 먹었습니다. 클로징 멘트.
침 한가득 서울로 갑니다.
어땠어? 근데 겨울도 아닌데 이렇게 큰 파도 처음 봐, 그치? 동해에서.
바람이 그렇게 불지도 않는데
어.
왜 해? <laughs> 안 하던 짓 하지 마. 조인트야. <laughs> 우와. <laughs> 이뻐.